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JYP Entertainment입니다. 예, JYP Ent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꾸준히 기관하고 외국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일단 수급상으로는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거의 전고점 언저리잖아요. 전고점 언저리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이제 좀 긴장을 좀 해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 얘 이제 인거 다 지워버리고 큰 N자형을 잡으면 이런 N자형으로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이 정도까지 전고점 넘어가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65,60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마디를 잡고 하면 얼추 왔어요. 맨 마지막 마디는 요 N자형이거든요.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 정도 N자 59,300원 그 정도까지 일봉상으로 일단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5일선 이탈 안 하면 그냥 쭉 들고 가셔도 돼요. 그 정도 관점을 말씀드리겠고, 그다음에 분봉상으로는 2월 26일 날 말씀드렸으니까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나오는 추세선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구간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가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이제 조그마한 N장이 하나 생겨요. 그러면은 59,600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장이 돼버리거든요. 네. 조금 더 크게 가게 된다면 뭐 63,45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고 가정은 열어놓는 거잖아요. 그 상태에서 요 고점을 계속 넘어가야 되겠죠. 근데 전고점에서는 좀 비중 조절을 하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이 중간에 밴드 저항이 있긴 있는데 그냥 이쪽을 잡겠습니다. 이쪽 구간을. 그럼 얘는 55,700원, 55,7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54,100원대까지 그냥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51,500원, 그 다음에 49,200원 정도가 일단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얘가 만약에 55,700원을 이렇게 밀리게 된다면 여기 62선 근처에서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밀리고 못 넘어가고 밀리면 이렇게 N자형으로 밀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요 추세선 하단이나 요 중간 꼬다리 고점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서는 뭐 이쪽 구간을 손절 잡고 가던가 뭐 다시 넘어갈 때 잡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려야 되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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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는데 못 넘어가면 여기가 저점이 생기니까 못 넘어가면 다시 이런 N자형으로 밀리거나 작은 N자형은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방으로는.
그러니까 양봉 뜨기 전에는 매수 안 하고 그 양봉의 저가 이탈하면 손절 치면 되겠죠. 그리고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구간은 이렇게 추세대를 하나 더 볼까요? 이렇게 큰 추세대를 이렇게 봤을 때 요 구간이 지금 저항대 구간이잖아요. 맨 꼭대기까지 올리면. 그리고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되니까 요 하단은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중심축 상단에 있을 때는 그냥 관망을 해도 되는데 요 하단으로 내려오면, 중심축 하단으로 내려오면 여기는 매매 구간이거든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